본 대리계약을 인정하면 정상 계약이 성립되는 것인데 무슨 이유에서인지 몰라도 본 계약을 원하지 않으니까. 안녕하세요, 공실박스입니다. 오늘은 유튜버 겸 아프리카TV의 양팡님의 부동산 계약금 먹튀 논란에 대해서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은 계약금 1억 먹튀, 그리고 사문서 위조 등에 관한 이슈인데, 이것이 어떻게 진행되는 것이고 무엇이 문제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팩트를 알아보면요, 양팡씨의 어머니가 양팡씨를 대신해서 공인중개사 사무실에서 계약서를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계약금은 추후 지불하기로 하고 도장을 찍은 것이고 매도인도 이에 동의한 것이죠. 이 간단한 사실이 어떻게 지금 와서 문제가 되는 것인지 두 가지 법적으로 따져볼 것이 있습니다. 양팡씨 어머니는 적법한 대리권을 갖고 있었느냐이고요. 당연히 아니니까 이슈가 됐겠죠. 그리고 계약금을 지불하지 않으면 계약이 성립하지 않는 것인가 하는 것이죠. 먼저 계약서 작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흔히 우리가 계약서를 작성을 하고 계약금을 입금하지 않으면 계약은 성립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실 수 있으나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가령 철수와 영희와 동업계약을 하기로 하고 동업계약서 작성 및 도장을 찍는다면 해당 계약서에 규율된 내용대로 법적으로 구속될 겁니다. 계약금 같은 금전거래가 전혀 없어도 말이죠. 마찬가지로 부동산 계약서도 동일합니다. 계약금 등 금전을 주고받는 것은 재산의 가치가 크기 때문에 손해 등을 담보하기 위한 것일 뿐, 계약서를 작성하고 도장을 찍으면 계약서에 규율된 내용 그대로 법적으로 구속됩니다. 그래서 양팡씨의 어머니가 대리인, 즉 대신해서 계약서를 작성해도 유효한 겁니다. 다만 저희가 지난번 영상에 전세 사기 이중계약 유형에서 이미 무권 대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린 것처럼 무권 대리를 양팡씨가 추인하지 않는 것이죠. 추인이라는 것은 대리한 것이 맞다고 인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께서는 양팡씨의 인간증명서와 위임장을 가지지 않고 계약서 작성을 한 것이고, 이것은 적법한 대리권이 없는 상태인 것이죠. 하지만 대리권이 없어도 양팡씨가 본 대리계약을 인정하면 정상 계약이 성립되는 것인데, 무슨 이유에서인지 몰라도 본 계약을 원하지 않으니까 자신은 인정하지 않는다, 무권대리다 라고 주장하는 내용인 겁니다. 자, 간단히 정리하면 금전거래가 없는 부동산 계약서라도 정상적으로 작성하고 도장 찍으면 일방적으로 계약 파기가 안 된다. 즉 계약 내용대로 전부 이행해야 한다. 이행을 하지 않고 계약 해지를 하려면 계약금을 지불하고 계약 해지를 해야 한다. 그러나 양팡씨는 무권 대리를 주장함으로써 본 계약은 무효다라고 주장하고 계약금은 없었던 걸로, 즉 계약금 1억 먹튀 논란의 상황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대체 이 상황은 어떻게 정리가 될까요? 먼저 공인중개사는 계약에 대한 일부 책임이 있겠죠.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을 할 때에 일부 실수를 한 정황이 있는데요. 계약금과 가계약금이라는 용어가 나오죠. 이 법적으로 가계약금이라는 용어는 없습니다. 전부 계약금일 뿐입니다. 공인중개사의 실수는 계약서를 작성하고 가계약금 입금하지 않으면 무효한 계약이다 라고 잘못 안내한 부분이 될 것이고요. 양팡씨의 어머니는 적법한 대리권을 갖고 있지 않으면서 계약을 진행한 부분에 대해서는 책임의 소지가 있어 보입니다. 오늘은 짧게 현재 논란이 좀 되고 있는 사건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봤고요. 계약서 용어 등 부동산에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저희가 준비한 영상을 많이 시청해 주시면 정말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이상 공실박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